오케이. 넘어온 다이버 입수.
냉혹한 겨울 바다로 거침없이 뛰어듭니다. 출렁이는 파도를 온몸으로 견디며 물속에서 피워낸 뜨거운 불꽃.
수중에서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의 뭐 구조물이 있다거나 크게 뭔가가 감겼을 때나
오케이, 정지. 사수 차단.
거친 바다를 헤치며 목숨을 건 수중작전이 펼쳐집니다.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 대한민국 최정예 해난구조대입니다. 거센 바람과 함께 찾아온 아침. 날이 추울 땐 해난구조대원들의 목소리가 더 높아집니다. 간단한 맨손 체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밤사이 굳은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데 본격적인 훈련을 위해 몸을 예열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지금 뭐 하고 계신 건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이제 체조를 위한 준비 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렇게 체조를 하시는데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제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이제 구보를 뛸 수도 있는 거고, 이제 해난구조대 체조에 있어 준비 단계.
바로 등배운동 준비. 보강맞춰 시작.
근육을 단련하기 위해 매일 아침 실시하는 해난구조대만의 특수 체조입니다.
바로 우러들어 가.
이제 시작인데요. 체조의 종류만 총 35가지.
여기서 체조는 얼마 정도 진행되나요?
여기에서 이제 전체적인 이제 위쪽을 풀어주면서 이제 팔 운동, 복근 운동, 다리 운동 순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수영하는 자세를 본따 만들어진 특수체조는 고난도의 동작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배양하기 위해 35개의 체조를 전부 하루도 빠짐없이 실시합니다.
이제 한 1년 가까이 하셨는데 지겨운 건 다르시겠어요?
예. <laughs> 아닙니다. 이게 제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겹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체조라고 하기엔 격렬한 동작, 몸의 근육을 키워주는 웨이트 트레이닝에 더 가깝습니다. 해난구조대에 입대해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바로 35가지 특수체조입니다. 자세가 완전히 몸에 익을 때까지 하루 종일 특수체조만 했던 적도 있답니다.
버티기 5초!
5초! 5! 4! 3!
2! 1! 1!
전신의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는 것이 해난구조대 특수체조의 특징. 대원들 모두 근육질의 건강한 몸을 자랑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우르다!
끝이 보이지 않던 특수체조가 드디어 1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정화 체육복 탈의!
하지만 본격적인 고생길은 지금부터입니다.
이제 뭐 때문에 이렇게 탈의를 하고 계신 겁니까?
이제 단체 구보를 뛰기 위해서 이제 상의를 벗는 중입니다.
특수체조로 흘린 땀이 채 식기도 전에 알몸으로 겨울바람을 맞아야 합니다.
안 추우세요?
예, 안 춥습니다.
맨몸 구보도 매일 아침 빠지지 않는데요. 영하 10도가 넘는 혹한을 팬티 한 장으로 견뎌야 합니다.
맨몸으로 달리며 혹한을 이겨내야 하는 훈련.
이어지는 공간을 33초가
뜨거운 마음을 담아 군가를 부르다 보면 매서운 칼바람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극한 바다에서 생명을 구조하려면 혹독한 환경을 견디는 훈련은 필수인데요. 맨몸의 뜨거운 열기가 얼어붙은 겨울 날씨를 제압합니다. 바다에서 사고나 재난이 발생하면 생명을 구조하는 것이 해난구조대의 임무. 혹독한 훈련으로 악명이 높은데요. 그런데 오늘 3함대 해난구조대 전원에게 긴급 소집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홍어 있다, 저 홍어 있다. 홍어도 있어?
평소 대원들이 좋아하는 음식들도 총출동. 훈련의 고단함을 한방에 날려주는데요. 해난구조대원들을 위해 푸짐하게 한상 차려졌습니다. 한창 먹성 좋은 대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뭐니뭐니 해도 보쌈입니다. 배준범 하사의 젓가락이 쉬지 않고 바삐 움직이는데요.
원래 식사가 이렇게 특별해요?
이번에 혹한기 훈련이기 때문에 좀 강도가 높은 훈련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특별하게 이제 이렇게 영양식을 챙겨주신 것 같습니다. 힘든 일을 하고 먹는 밥은 역시 맛있는 것 같습니다.
훈련이 혹독하고 힘이 들수록 밥맛이 더 좋아지기 마련. 더군다나 요즘에는 혹한기 훈련이 한창이니 얼마나 더 맛있겠습니까?
배불러.
앞으로도 강한 정신력으로 더 무장할 수 있게 내년에도 더 알찬 훈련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저희 전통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입시!
힘든 혹한기 훈련을 잘 이겨내기 위한 격려의 시간입니다.
든든한 시간을 보낸 다음 본격적인 훈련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오늘따라 챙겨야 할 장비들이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요. 부지런히 옮기는 건 잠수할 때 산소를 공급하는 기체 공급 라인, 일명 생명줄이라 불립니다.
차근차근 정리해가지고.
사장님, 오늘 뭐 하시는데 이렇게 실는 장비가 많아요?
예. 아, 오늘은 수중 절단하는 훈련을 하려고 챙기고 있습니다. 고난이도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좀 많은 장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다에서 구조 작업을 할 때 꼭 필요한 수중 작업 훈련이 실시될 예정. 숙달된 기술과 장비가 필요한 훈련이라고 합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데 이렇게?
이제 1부두로 이제 수중 절단 훈련하러 가려고 합니다. 이게 수중 절단이란 게 그러니까 뭔가 큰 콧줄이라든지 이제 뭐 그러니까 암벽 등을 이제 그러니까 절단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걸 절단시킬 때 꼭 필요한 훈련.
위급 상황 때?
예.
훈련을 위해 대원들이 잠수 지원장으로 집결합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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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니 아니.
잠수하는 깊이에 따라 방법도 달라지는데요. 수중 작업이 필요한 심해에선 표면 공급식 잠수를 사용합니다. 함정의 산소통에서 호스를 연결해 수중의 잠수사에게 공급해주는 것. 물에 장시간 체류할 때 효과적입니다. 작전을 지휘하는 함정과 잠수사 간 통신이 가능하다는 점도 표면 공급식 잠수의 장점입니다.
방금 이거 연결하신 게 뭐예요?
지금 헬멧과 통화를 할 수 있게 연결해주는 통화선이라고 불리는 통화장치입니다. 이제 다이버가 헬멧을 착용하게 되면 안에서 육성으로 음악을 하면 안에서 마이크로 통해서 이제 이 topside와 같이 통화 박스에서 목소리 흘러나오고 이 소리를 듣고 상호가 육상과 같이 <clears throat> 통화 연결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게 해주는 장치들입니다.
해난사고에 대비한 실전 훈련, 긴박한 분위기인데요.
이제 잠수 조정 장치의 일명 생명줄이라 불리는 기체 공급 라인을 연결할 차례.
공기 공급.
Number one 공기 공급. Number one 공기 공급 완료. Number two 공기 공급.
산소가 헬멧까지 잘 전달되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생명과 직결된 만큼 꼼꼼하게 이루어지는 점검 작업.
비눗물 검사.
비누 검사.
이번에는 비누 거품을 이용해 헬멧과 생명줄에 공기가 새지는 않는지 확인 작업에 들어갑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심해, 안전을 위해 2중 3중의 점검 과정을 거칩니다.
Number one 오케이.
Number two 오케이.
통화 검사 실시.
검사 실시.
심해에 있는 잠수사와 원활한 의사소통도 중요합니다. 통신이 헬멧까지 잘 전달이 되는지 통화 감도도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Number one topside 감도. 감도 양호. 통화검사 결과 이상무.
헬멧 오링에 절단된 곳이 있는지 검사한다. 검사 완료되면 보고하도록. 이제 잠수 전 검사라 해서 이제 다이버가 이제 다이빙 전에 헬멧이 잘 작동되는지 여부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중에 들어가면 수중 들어가고 나서부터 위험한 상황이 언제나 있기 때문에 미리 잠수 전 검사를 해줘야 나중에 뭐 위험한 상황을 그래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해주고 있습니다.
수중 작업을 실시할 땐 두툼한 습식 잠수복을 착용하는데요. 심해에서 작업하는 만큼 체온 보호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네스를 착용하고 10kg 무게의 비상용 실린더까지 장착. 여기에 헬멧 무게까지 더하면 총 장비 무게만 40kg에 달합니다.
장비 착용하는데 굉장히 소요되는 게 많네요.
예, 맞습니다. 역시 차는 장비가 많아가지고.
긴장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예, 긴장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얼굴은 굳으셨는데요?
<laughs> 아닙니다.
잘하고 올라오실 수 있습니까?
예, 잘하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
금일 계획된 수심은 2m, 체류 시간은 20분 이내로 사용하고 감압은 수중 공기, 산소, 표면 감압 잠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넘버원 잠사,
넘버원 잠수사 하사 배준범!
넘버2 잠사,
넘버2 잠사 병장 이상훈!
훈련 실시하겠습니다. 총원 배치부터! 배치부터! 오케이, 헬멧 착용!
헬멧 착용!
15kg의 무게의 헬멧은 잠수사들에겐 생명과도 같은데요. 산소 공급은 물론 통신까지 헬멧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헬멧까지 쓰셨네요. 긴장 안 돼요? 긴장.
예.
오늘 내려가서 어떤 작업들을 하는지.
다이버 이동! 다이버 이동! 넘버원 다이버 사다리로 가라.
넘버원 다이버 사다리로 가라.
훈련 상황이지만 모든 것은 실전과 똑같은 상태로 실시. 40kg에 달하는 장비를 착용하고 바다로 향합니다.
오케이, 콩그리칼 좀 잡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너무 좋다. 오케이. 넘버원 다이버 입수!
넘버원 다이버 입수!
거친 바닷속으로 망설임 없이 뛰어들었습니다. 산소를 공급하는 생명줄을 마지막까지 확인한 다음
넘버원 다이버 스테이지로 이동.
넘버원 다이버 스테이지로 이동.
오늘 실시하는 수중절단 훈련은 2m 수심에서 이뤄집니다. 시야를 가리는 뿌연 바닷물에 무거운 장비 때문에 제대로 균형 잡기도 힘듭니다. 일단 오늘 절단해야 할 철판부터 확인. 이제 작업 지시를 기다립니다.
작업물 고정할 것.
작업물 고정할 것.
작업하기 편하게 절단할 철판을 고정합니다.
다이버 작업 준비 완료된 보고.
넘버원 작업 준비 완료됐는지? 작업 준비 완료! 캐리 케이블 내려가니 받을 것. 수신 완료!
절단 작업에 사용될 캐리 케이블. 전기와 산소를 공급하면 타면서 불꽃을 만들어내는 도구입니다. 이제 물속에서 해야 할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 캐리 케이블에서 불꽃이 일어나야 절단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불꽃이 바닷속에서 피어오르기 시작하고 불꽃과 쇳물이 튀면서 시야를 흐려 한 치 앞도 분간이 어려울 정도입니다. 바다에서 인명을 구조하고 장애물을 제거하기 위해 해난구조대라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기술. 그런데 작업 시간이 예상보다 길어지면서 잠수 준비정에 긴장이 감돕니다.
원래 이렇게 작업이 쉽지만은 않은가 봐요.
예. 아, 예. 수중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그게 좀 그렇죠. 뭐 원활하게 잘 되면 좋겠지만은 이런 상황이 수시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이 여기는 또 영산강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영산강에서 수문을 개방해 버리면 시야가 아예 안 나오게 됩니다. 이쪽 지역은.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걱정했던 것처럼 갑자기 수중 작업이 중단됩니다.
우리 붙지 않아.
오케이, 정지.
넘버 정지.
산소 차단.
산소 차단. Switch off.
올려가지고 다시 커팅해줘라.
캐리 케이블이 문제였는데요. 한번 불꽃이 꺼지면 다시 불이 붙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단 물 위로 걷어들인 다음 절단면을 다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접수해놓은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보라.
응급조치를 마친 다음 다시 바다로 향하는 캐리 케이블.
오케이, 넘버 다이버 캐리 케이블 내려가니 캐리 케이블 받을 것.
넘버 다이버 캐리 케이블 내려가니 받을 것.
통신장치를 통해 작업의 모든 과정이 공유됩니다.
넘버 작업 준비 완료되면 시작할 것. 완료.
작업 재개 완료. 캐리 케이블의 전기와 산소가 공급되면 꺼졌던 불꽃이 다시 살아납니다. 캐리 케이블의 움직임을 통해 진척 속도를 짐작할 수 있는데요. 평소 훈련을 통해 작업 과정을 숙달하지 못한다면 사고 현장에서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저 다이버 작업 끝!
불꽃과의 사투를 마치고 이제 다시 육지로 향합니다.
다이버 상승!
해저 출발!
얼음장 같은 바닷속에서 치열했던 시간을 보낸 배준범 하사.
다이버 의자로 가라.
전문 다이버 의자로 가라.
지시받은 임무를 무사히 마치고 기다리던 동료들에게 복귀. 온몸을 압박하는 잠수 장비에서 비로소 벗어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이버 오케이. 분리, 분리.
네, 작업은 잘 끝내셨나요?
예, 작업은 예, 절단한 것 치고는 예, 잘 한 것 같습니다. 좀 불빛이 나다 보니까 이제 타다 보니까 이게 시야를 많이 흐리기 때문에 이게 작업하는데 좀 힘이 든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건 지금 훈련 상황이었고, 이제 실제로도 만약에 나가면 하시게 될 텐데, 그런 상황이 오면은 이제 잘 하실 수 있을 것
예,
네.
같나요?
예, 어떤 상황이든 예, 잘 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최정예 해난구조대원이 되기 위해 혹독한 지역훈련에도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바다의 수문장들. 혹한의 시간을 가장 뜨겁게 보내고 있을 해난구조대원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저희 선배님들께서 그 무인 탐사기로 해군 일원 3명을 수습하고 링스 헬기까지 인양하는 작전을 했었었는데, 선배님들의 이제 그런 정신을 보고 힘들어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훈련.